스마트한 해외 직구 월요일은
장프로와 함께. 네, 반갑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네, 장프로님.
예, 반갑습니다.
네, 무더운 날씨가 연일 계속되고 또 이제 정부에서는 전기세를 뭐 이렇게 조금 깎아준다고 또 발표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네, 우리 장프로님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요즘에 뭐 그 책 열심히 읽으면서 네, 이렇게 저 새로 산 네, 네.
예, 예. 아, 이렇게 조그만 그 이게 리더기도 있어요?
육 인치, 예, 육 인치 리더기고 킨들 중에 이게 음, 몇 세대, 한 팔 세대 정도 되는 네, 오, 저 오아시스라고요.
아, 그게 육 인치구나. 네. 예. 네네. 예.
상당히 그 해상도가 좋고 좋습니다.
네네, 그러네요.
예.
이거는 뭐 어디서 구입을 하신 건가요?
네, 이거는 어 제가 아마존에서 그 좋은 그 딜이 떠가지고 이거를 한 십일만 원 정도 되는 가격에, 예, 원래는 가격이 이십만 원 이상 되는 제품인데 그 리퍼라고 됐는데 새 제품이 왔더라고요.
네. 네네. <gasps> 네. 네. 네네.
그래서 뭐 이런 경우가 가끔 있고 어떤 분은 이제 그 십만 원 정도 되는 가격에 무선도 되는 그런 제품을 <laughs> 받으신 적도 있어요.
음. 네네. 네. 네. 어, 오늘 우리 장프로님과 어, 여름 특집으로 해서 어, 여름에 어, 여- 특히 이제 여름 휴가철에 읽기 좋은 책 탑 텐을 소개해달라고 얘기를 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네, 장프로님께 네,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시켜 주시죠.
아, 예.
우- 먼저 어, 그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게 좀 더 재밌겠죠?
네, 네, 네. 예. 아, 뭐 이게 그 랭킹은 아니긴 하지만 <laughs> 네, 네.
랭킹은 아닌가요? <laughs> 네. 네, 랭킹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준비하신 그런 책들을 간략간략하게 저희가 어, 네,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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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휴가 때 읽으면 좋은 책 뭐 발표들을 도서관에서도 하고 뭐 도서관에서 뭐 최근에 그 백 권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그걸 쭉 봤더니 거기 읽은 책이 거의 없어요.
네.
그리고 책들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 네네네.
<laughs> 그 저희 책 카페에서도 이제 책을 이렇게 그 읽어야 될 책들 그 목록을 이렇게 쭉 적는데 그 중에 그 목록 중에 재미있는 것 중에 이제 두려운 책 이런 목록이 있는데 그 중에 그 목, 두려운 책에 항상 꼽히는 게 이제 사피엔스입니다.
음, 음, 네네. 네.
<laughs> 좋은 책이면 틀림없지만 다들 그 어려워하고 두려워하는 <laughs> 그런 거죠.
어, 네. 그 두려워한다는 내용이 이제 내용이 좀 어렵고 딱딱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거죠?
근데 네. 예, 그렇죠. 그래서 물론 뭐 그 그런 책을 읽으시는 것도 좋지만 여름 휴가 때는 좀 이제 머리를 식히기 위한 그런 게 좋으니까 예, 예, 예.
네. 네네. 그렇죠. 머리도 식히고, 예. 그리고 쉽게 빠져들고 몰입될 수 있는 그런 책들이 좋은 거잖아요.
예.
네.
그런 책 위주로 제가 골라봤습니다.
네.
그래서 주로 이제 뭐 스릴러나 뭐 미스테리, 뭐 추리 이런 <laughs> 내용 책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굉장히 재밌어요.
네.
그 특징은.
네네네.
예.
네, 장프로님 소개시켜 주죠. 첫 번째 책은?
예.
그 최근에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 그 일본 작가인데요.
네네. 네네.
어, 쓰네가와 코타로라는 분입니다.
네네.
최근에 그 이 저 서점에서 그 무료로 이제 이북을 읽게 해주셔가지고 그 야시라는 책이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
야시. 그, 어, 밤시장이죠.
네네.
밤시장. 요 책이 이제 무료로 풀렸는데 요 책을 읽고 나서 그 아주 반응이 좋아가지고 요 작가의 다른 책들을 이제 구입하는 분들이 굉장히 늘었어요.
네네. 네. 아,
근데 굉장히 그 재미있는 책이고요.
네. 네네.
그 뭐랄까 좀 신비로운 분위기?
아, 신비로운.
그러니까 그 저 일본 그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어 그런 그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라는 그 애니메이션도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네, 저도 좋아합니다.
그 비슷한 분위기를 이, 그 야시 요 책이 그 느낄 수 있게 해줘서 아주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네네.
네. 두 번째는 이제 그 미국 작가인데요.
네네. 두 번째는? 네네.
아주 그 이제 유명한 분이죠.
네네.
이분은 그 저 <clears throat> 원래는 이제 경찰서 출입 기자 출신인데 이제 작가로 변신하셔가지고 책들을 이제 많이 쓰셨어요.
아, 예, 예. 네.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마이클 코넬리라는 분입니다.
네, 성함이? 아, 네네.
네, 아주 유명한 분들이 분이고 책을 뭐 얼, 엄청 많이 쓰셨고 요분이 쓴 책 중에는 다 시리즈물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음,
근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유명한 게 해리 보슈 시리즈라는 형사인데요.
음. 네네.
미국 형사인데 어, 요분을 주제로 해가지고 이제 책들이 쭉 나왔는데 그 중에 한 권, 어, 나인 드래곤즈라는 책입니다. 이거 한번 책을 잡으시면 놓을 수가 없어요.
아, <laughs> 네네네네.
얼마나 재밌는지. 예, 예, 예.
둘이 읽다가 하나가 어떻게 돼도 알 수 없는 그런 책이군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예.
네, 네. 제프리 디버의 그 열두 번째 카드라는 책입니다.
네.
요분의 그 시리즈는 그 링컨 라임이라고, 요분은 이제 원래는 저 경감이었는데 몸을 다쳐가지고 이제 은퇴를 하셨어요.
네.
근데 그 컨설턴트로 경찰을 도와주는, 근데 온몸이 마비가 됐어요.
음, 네. 아,
근데도 이제 경찰을 도와주는 그 이 현장 그 분석을 통해서 그 사건을 해결하는 그런 그 제품인 그 저 작가인데, 어, 요 작가의 작품은 그 영화화된 작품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예. 예. 네네네네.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본 컬렉터인데요.
네.
예, 예.
아, 네네네.
저는 이제 본 컬렉터 말고 열두 번째 카드가 굉장히 그 미국 역사하고 좀 연결이 된 재미있는 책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음. 네네. 네, 그 다음은 네 번째.
네. 예. 그리고 이제 일본, 미국 왔으니까 이제 유럽 작가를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그 보 네스베라는 분인데요.
네.
요분도 이제 그 경찰관 시리즈, 해리 홀레 시리즈라는 어, 작품들을 쭉 쓰고 계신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어, 작품 스노우맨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스노우맨.
네, 네.
어, 요거는 뭐 어느 경찰 좀 스릴러인가요, 이것도?
아주 재밌습니다. 네. 예, 이것도 다 스릴러고 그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가지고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 예측 불가한 그런 작품입니다.
네. 네. 네네.
아주 재밌습니다.
어, 반전 얘기하시니까 저는 그 미드 중에서 그 왕좌의 게임이 생각이 나기도 하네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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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왕좌의 게임도 정말 재밌죠. 근데 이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다시 일본으로 와가지고요.
네.
이분은 뭐 그 다작 작가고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어, 그 주로 이제 추리 소설을 많이 쓰셨는데 추리 소설을 말고 다른 장르를 이제 몇 개 쓰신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히트한 그 작품이 있어요.
음. 추리소설. 예. 아, 예. 네.
그 뭐 다 아실 수도 있는데 나미야 잡화점의 비밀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그 영화화도 됐죠.
나.
그래가지고 어, 국내에도 이제 개봉이 된 작품인데 어, 책으로 읽으면 더 재밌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 나온 그 작품들은 어, 영화화된 작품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책을 먼저 <laughs> 읽으시라 하고 추천을 드려요.
아, 네. 그렇죠.
왜냐하면 예, 책이 더 재밌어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 뭐 영상적으로 저도 이제 영상 전문가긴 하지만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또 우리 개개인의 그런 상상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책이 가지는 장점을 따라갈 수가 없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네, 여섯 번째 소개시켜 주죠.
예. 여섯 번째.
예.
네, 요분 그 젊은 작가인데 아주 재미있는 책들을 많이 쓰셨습니다. 이사카 코타로, 예, 일본 작가인데요.
아, 네.
어, 요분은 그, 어, 우리나라로 치면 뭐 도깨비 같은 그 저 이 사신, 사신을 주제로 한 작품을 몇 개 쓰셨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대표적인 어, 사신 치바라는 작품.
음, 네. 예. 음,
요 작품도 이제 일본 추리 소설 그 상도 많이 받으셨고, 예, 아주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추리소설.
그 좀 뭐랄까 그 추리 소설이지만 굉장히 재미있게 쓰셨어요.
네네네.
그 저 이 그 사신을 이렇게 심각하게 묘사한 게 아니라 굉장히 재미있게 묘사를 해가지고 굉장히 재미있고요.
음, 네네네. 네.
예.
또 일본 사람들의 그런 특징이잖아요. 그렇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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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일곱 번째.
네, 일곱 번째는 이제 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 최근 작품이 아니고 좀 된 작품이긴 한- 한데요.
음. 예, 예.
그 이제 노벨상 수상 작가이기도 하고 솔제니친의 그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라는 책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네. 네.
이 책은 제가 어, 여러 권을 사가지고 선물도 드리고 또 집에도 몇 권 있고 또 전자책으로도 몇 권을 샀어요.
아이고, 네.
<laughs> 예.
그러시군요.
본인이 이제 수소, 수용소에 그 오랫동안 그 계셨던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제 쓰신 건데, 그 이반 데니소비치라는 그 수용자가 이제 수용소에서 겪은 하루 동안에 일어났던 일을 이제 기록한 그런 책인데 아주 재밌습니다.
경험에 음. 네네.
네.
아, 하루 일과 길지도 않네요.
예. 네, 네.
예.
하루인데도 그 안에 뭐 아주 무궁무진한 또 반, 반전들이 많이 있어요.
음, 다양한 버라이어티 일들이, 예.
예, 예, 예.
네, 재밌겠네요. 네, 여덟 번째.
예. 예, 쭉 이제 해외 작가들만 소개해드렸는데, 예, 한국에도 아주 재미있는 그 책을 쓰신 작가가 있습니다.
네. 네.
아마 잘 알려지진 않았을 수도 있어요.
예.
강용민 작가의 궁극의 아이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강용민. 궁극의 아이요?
궁극의 아이. 아주 재밌습니다. 예. 그 한국 작가들도 굉장히 그 재밌는 책을 잘 쓰세요. 예, 근데 국내에는 잘 알려져 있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네.
근데 굉장히 몰입감 있고 아주 재밌습니다. 어, 궁극의 아이는 이거는 이것도 뭐 추리 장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 어떤 그 뭐라 특별한 그 능력을 가진 그 사람이 나타나고요.
음. 네, 초능력을 가진 사람.
그 사람, 예, 초능력에 해당이 되죠. 그 초능력을 가진 그 능력을 가진 아이를 이제 추적하고 뭐 그런 내용입니다.
예. 음.
뭐 내용을 보시고 <laughs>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 하시고 아홉 번째.
예, 예. 아홉 번째는 이제 최근에 제가 본 책 중에 아주 재미있는 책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뭐 추리라고 볼 수 있고요.
네네네.
추리인데 그 미국의 그 뭐랄까 묘사가 굉장히 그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래갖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앨런 에스킨스의 우리가 묻어버린 것들.
음.
네, 아주 재미있는 책입니다. 네.
어, 묻어버린 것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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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리. 네.
그 이제 대학생이 이제 자기 그, 어, 대학교 과제를 하기 위해서 그 요양원을 찾아가서 그, 어, 사형, 사형수인데 이제 그 병 때문에 지금 요양원에 나와 있는 그 사람을 인터뷰하면서 이제 그 사건이 발생하는 그런 내용인데 아주 재밌습니다.
네. 네. 음. 네, 소재 자체가 듣기만 해도 너무 궁금하고 재밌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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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열 번째.
마지막. 네, 이 책은 이제 스릴러는 아닌데 그 이 책도 굉장히 재미있어가지고 어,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네. 네.
어, 미국 작가인데 가브리엘 제빈의 섬에 있는 서점. 예, 이 책은 그 책 표지가 굉장히 예쁜 책이고요.
어.
어, 그 책 안에 또 책들이 굉장히 <laughs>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책을 한 권 읽으면 책을 수십 권 읽은 것 같아요.
어. 예.
물론 서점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겠지만, 예, 아주 재미있는 책이기도 하고.
아. 네네네. 아, 액자 구성으로 해서 그 안에 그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서점 주인이 이제 그 이 얘기를 풀어나가는데 그 사람이 이제 좋아하는 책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들이 쭉 나옵니다.
아.
책도 나오고 책 내용도 나오고.
네. 네, 오늘 저희 방송처럼 이렇게 좋은 책들을 또 소개시켜주는 그런 또 내용이 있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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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어, 이런 것들은 정말 주옥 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렇게 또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 또 좋은 책들을 소개시켜주면은 이런 책 위주로 읽으면 또 쉽게 책이랑 접할 수도 있고 또 그 계기로 해서 책을 좋아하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오늘 우리 스마트 구독자 여러분들도 소개된 이런 책들 중에서 아, 요런 부분은 재밌겠다라는 책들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런 리뷰를 댓글로 남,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뭐, 그 책, 뭐 어려운 책 읽으시는 것도 좋지만, 뭐 이렇게 재미 위주로 해서 책을 읽다 보면 또 책의 어떤 그 좋은 점을 발견하시게 되니까요.
네, 네.
뭐든지 좋으니까 조금이라도 이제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 영상을 준비했는데 영상이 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뭐 꼭 눌러주세요. <laughs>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